안녕하세요, 쥬씨예요. 오늘은 아임 아이섀도 팔레트를 이용한 봄날 벚꽃 나들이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아임 아이섀도 팔레트는 matte한 느낌의 섀도우와 펄 섀도우 등 열 가지 색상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아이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shading과 하이라이터, 블러셔까지 가능한 팔레트예요. 그럼 아임 아이섀도 팔레트로 봄날 벚꽃 나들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피부 메이크업을 마친 상태로 시작할게요. 먼저 코 shading을 할게요. 톤 다운된 캐러멜 색상인 클래식 데이 색상으로 코의 전체적인 음영을 한번 잡아주고 좀 더 진한 브라운 색상인 내추럴 데이로 콧대와 코끝에 부분적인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연한 아이보리 색상인 에브리데이를 눈두덩 전체에 깔아주고 연한 peach 컬러인 피크닉 데이를 쌍꺼풀 라인과 under 전체에 바를게요. 그리고 핑크 peach색인 로맨틱 데이를 눈두덩 뒷부분과 under 뒷부분에도 발라 음영감을 줄게요. 잔펄이 살짝 들어간 미스틱 데이로 눈두덩 중간에 반짝임을 주고 금빛 펄이 들어간 샤이닝 데이를 이용해 눈 앞머리에 발라 트윈 효과를 주고 under 애교살 중간까지 발라 도톰한 애교살을 연출해줄게요. 샤이닝 데이와 에브리데이를 섞어 highlighting을 해줄게요. 채도가 낮은 dark한 브라운 색상의 원더풀 데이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팔레트에 같이 들어있는 브러쉬로 너무 길지 않게 살짝만 빼그려줬어요. 채도가 높은 브라운 색상의 무디 데이를 애교살 라인에 바르고 under 뒷부분에도 발라 선한 눈매로 연출해줬어요. 블러셔는 아까 썼던 로맨틱 데이 색상으로 해줄게요. 마지막으로 핑크 peach빛 lip을 연하게 전체적으로 바르고 안쪽에 진하게 한 번 더 발라주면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아임 아이섀도 팔레트 하나만 있으면 데이트 메이크업과 daily 메이크업, 그리고 shading, 블러셔, highlighting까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아임 아이섀도 팔레트로 쉽고 간편하게 메이크업하세요. 그럼 안녕!